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실용영상예술을 추구하는 이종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동영상이 왔습니다. 이를 크게 해서 볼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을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아시면 싱겁고 모르시면 아주 긴요한 내용입니다. 끝까지 잘 보시고 많이 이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카톡의 친구로부터 동영상이 왔습니다. 동영상을 클릭하여 화면을 생성하였습니다. 화면을 손가락으로 터치하였습니다. 화면이 바뀌면서 우측 하단에 네모 모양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를 클릭했습니다. 이렇게 화면이 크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폰을 가로로 돌려 십육 대 구로 화면이 확대하였습니다. 적은 화면이 큰 화면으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